축구선수 황의조의 형수 이모 씨는 황 씨의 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유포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이 씨는 자신을 황 씨의 전 연인이라 주장하며 황 씨와 다른 여성들이 등장하는 불법 촬영물을 에스엔에스상에 퍼뜨리고 황 씨를 협박했습니다. 이 씨는 처음 해킹을 당했다고 주장하면서 혐의를 부인했지만 재판 과정에서 반성문까지 제출하며 입장을 백팔십 도 뒤바꿨습니다. 특히 선고 하루 전인 어제 공탁금 이천만 원을 맡기기도 했습니다. 오늘 법원은 징역 삼 년의 실형을 선고했는데 앞서 검찰 구형보다 일 년 적었습니다. 재판부는 영상이 국내외로 유포돼 죄질이 상당히 무겁다면서도 황 씨 외에 다른 피해자를 특정하기 어렵고 황 씨가 선처를 구한 점을 고려해 형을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선고 직후 불법 촬영 피해 여성 측은 억장이 무너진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
피해자의 얼굴을 그 편집하는 배려를 했다라는 이야기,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요. 그게 배려입니까? 피해자 입장에서 그게 배려가 되나요?
피해 여성 측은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도 황 씨의 불법 촬영 혐의에 대한 수사도 빨리 이뤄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